안녕하세요. 집쇼핑의 이승훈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부천시 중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제가 오늘 나와봐 있는데요. 오늘 현장은 7호선 부천시청역과 1호선 송내역을 동시에 이용하실 수 있는 더블 역세권 위치이기도 하고요. 그 집 바로 앞에는 부천 중동시장이 함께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장을 보러 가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고요. 주변에 대단지 아파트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역시도 굉장히 훌륭한데요. 순천향병원, 현대백화점, 롯데백화점, 그리고 초중고가 도보 10분 반경 이내에 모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역시도 굉장히 훌륭한 현장입니다. 자, 오늘의 건물 규모는 총 12층 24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전세대 아파트 등기 현장입니다. 1층에 자주식 주차 100%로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러면 내부 모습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 모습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모습은 키 큰 장으로 신발장, 신발 수납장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전실 거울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바닥에는 띄움 시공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3중 슬라이딩 중문을 이제 앞으로 가시면은 이제 메인 거실 모습이 보이실 텐데요. 자, 거실 사이즈, 대형 거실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TV 시청각 거리는 4.2m로 넉넉한 사이즈로 지금 거실 모습 준비해 놨습니다. 옆에 보이시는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5인용 소파까지 두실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 아트월 자리 같은 경우에도 스크린 타일로 마감을 깔끔하게 해놓은 모습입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함께 들어가 있고 개방감이 좋은 우물형 천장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자, 앞쪽에 보시면은 view 자체가 막힘이 없기 때문에 개방감 좋은 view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늘 지금 촬영하는 날짜에는 지금 비가 와가지고 날씨가 흐려가지고 햇빛이 잘 안 들어온 모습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거실을 지나서 이제 반대편에 있는 주방 모습 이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주방 모습은 전체적으로 디귿자형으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 앞쪽에 사각 싱크볼과 함께 옆편에는 이제 상부에 전기 쿡탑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기 쿡탑 아래쪽에는 식기세척기가 옵션으로 함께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상하부장 모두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제 벽면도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 놓은 상태고요. 제 뒤편에 보시면은 이제 레일 선반과 함께 냉장고 자리가 지금 양문형 냉장고 2대 들어가실 수 있게 냉장고 자리도 넉넉하게 준비해 놓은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첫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안방 모습 같은 경우에는 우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옵션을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 옆쪽 보시면은 이제 붙박이장 지금 옵션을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 끝에는 지금 파우더룸 공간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첫 번째 안방 사이즈는 3.2, 3.4 나오는 널찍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옆쪽에 발코니 공간이 있는데 이거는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서 이어서 설명드릴 거고요. 앞쪽에 있는 이제 안방 욕실 모습 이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도 크기는 크지는 않지만 세면대와 양변기 모두 설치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첫 번째 방을 지나서 이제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 사이즈 2.8, 2.8 나오는 널찍한 두 번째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시기에 가구 배치 넉넉하게 하실 수 있는 지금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신다고 하시면은 9자 반 정도 들어가실 수 있는 롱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지금 베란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에다가 뭐 워시타워 두셔도 되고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짐 보관함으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방을 지나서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 사이즈 2.7, 2.7 나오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 현장은 두 번째, 세 번째 방 모두 베란다가 함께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앞쪽으로 가시면은 베란다 공간도 널찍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2.7 정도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에 워시타워 두실 수 있게 공간 확보 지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제가 아까 안방과 연결되어 있는 지금 발코니 모습을 보고 계신데 지금 여기도 폭 자체가 굉장히 4m가 넘기 때문에 발코니 공간도 여유롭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건조대 하나 설치하셔 가지고 뭐 이불 빨래 같은 거 하시면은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 이제 메인 욕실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도 지금 샤워 파티션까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건식 세면대와 함께 위쪽으로는 수납장까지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메인 욕실 모습입니다. 자, 오늘은 부천 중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자세한 분양가 내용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